안녕하세요. 현생수다로 돌아온 플랜제이입니다. 여기는 아이 방입니다. 너무 어두워서 일단 아이 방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어요. 예산을 짜고 지금 촬영을 중간에 하다 보니까 주 초반에 쓴 내용이 이렇게 있어요. 촬영을 주 초에 하는 게 아니고 중간에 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담아야 될지 되게 애매한 상황이라서 <laughs> 일단 담아보고 있습니다. 제가 담아볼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정리를 해가면서 하고 있는데, 전문 촬영가도 아니고 일반 평범한 사람이라서 막 계획적이게 촬영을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평범한 40대 옆집 언니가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냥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고 가끔 우당탕탕 할 때도 있지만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나 그냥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이거를 안 붙이고 있었더라고요. 2주 동안 안 붙여줬네요. 이미 지난 거니까 붙이지는 않을게요. 저 이번 주에 민생소비지원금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을 하고 왔어요. 그게 사연이 깁니다. 이제 왜 안 되는지 알았어요. 그게 저희 부모님이 같이 살았을 때는 아빠가 세대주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귀촌을 하시면서 세대주 분리를 했죠. 세대주를 저희 남편으로 바꿔놨거든요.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세대주를 바꾸면서 예전에는 저희 아빠 밑으로 저희 엄마는 배우자, 저희 남편은 사위, 저는 자녀, 저희 아이는 손자 이렇게 표시로 떴는데 이번 세대주를 바꾸면서 다 동거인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일반인들은 그걸 자세히 볼 생각을 못 하잖아요. 이름이 맞게끔 들어있는지만 세대주가 누구인지만 체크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동거인으로만 표시됐기 때문에 세대주인 저희 남편이 자녀, 아이를 신청하려고 해도 이게 잡히지가 않는 거예요. 카드사에서, 은행에서. 저는 참 이런 부분이 답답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아무리 이런 행정 시스템이던 선진국이라고 하는데 물론 빨리빨리 처리되는 건 맞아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빨리 잘 되는 건 맞는데 한국 생활을 하다 보면 한국 행정이나 한국에 대한 자세한 문제점이 뭔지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요즘 시대의 문제인 건지 원래도 이렇게 예전부터 그랬는지 은행이나 이런 행정처리 업무, 시청, 구청 이런 관련한 행정처리를 하려고 주민센터에 가면 한 가지 주제에 대한 걸 처리를 하려고 가면은 전체적인 거를 모르면 알려주시거나 챙겨달라고 안내를 해주시거나 변경되는 부분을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데 딱 이 주제에서도 딱 요 한 가지 부분적으로만 설명을 해주시니까 문제가 하루 만에 처리해야 될 거를 막 두세 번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일반 시민 입장에서는 화가 <laughs> 나고 답답합니다, 굉장히. 저희가 그 업무에 대해서 다 빠삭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질문조차 할 수가 없어요. 뭐가 필요한지도 모르고. 물론 가기 전에 검색을 하기는 해요. 요즘에는 솔직히 하도 뒤어가지고 검색을 하는데 그래도 좀 이런 부분에선 되게 답답한 것 같아요. 그 부모님도 세대주 변경을 했을 때 변경을 하면서 저희는 기존에 있던 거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세대주만 바뀐다고 생각을 했지 이렇게 동거인으로 바뀔 줄은 상상을 못했어요. 아니면 바뀌면은 바뀐다고 안내를 해주시던가 이렇게 바뀌는 게 어쩔 수 없으면 다시 가족 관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따로 바꾸라는 말을 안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랑 같이 직접 갔어요. 이게 동거인으로 바뀌게 되면 아이가 미성년자여도 가족관계 증명서, 등본이랑 엄마 신분증을 챙겨서 같이 가서 직접 신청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중간에 동거인으로 돼 있는 걸 배우자 자녀로 표시를 변경하게 되면 남편이 세대주이기 때문에 남편이 직접 가서 신청을 해야 돼요. 남편이 직접 가려면 회사를 하루 빠져야 되기 때문에 저랑 아이랑 직접 가서 신청을 했죠. 이 더운 날에 땀을 정말 폭포수처럼 뻥 조금 못해서 진짜 줄줄줄 땀이, 아이 목에 땀이 줄줄 흐르는 거예요. 근데 이 고생을 해가면서 간단하게 해도 될 것을 이런 업무적인 절차상의 실수로, 문제로 오전 시간은 어떻게 보면 버린 거예요. 저희는 15만 원을 오전 시간 대신 채운 거죠. 참 답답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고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근데 이런 부분이 비일비재한 것 같아요. 특히 은행 같은 경우도 한 가지만 알려줘요. 주변에 대한 챙겨야 될 거를 얘기를 해주시는 게 아니고, 물론 필요한 사람이 챙기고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그런 걸 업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알 수 없잖아요. 알아야지 질문도 하고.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저희 남편이나 지인도 이런 부분은 포기할 때가 되지 않았니? 저한테 <laughs> 그러거든요. 원래 그렇게 친절하지 않고 챙겨주지 않고 남일처럼 하는 게 맞다 라고는 하는데 진짜 너무 답답하고 짜증나고 화가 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만약에 사기업이었으면 덜 그랬겠죠. 아무튼 조금 속상했지만 다행히 지원금 신청은 잘 됐고 그 다음 날부터 쓸 수 있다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주말에 부모님 식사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장을 봤는데요. 지금 식비가 어마무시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번 주에. 시부모님 두 분에 이제 주말에 아이들하고 지인 초대, 한 가족을 초대하는 건데요. 이번 여름 휴가는 안 갔으니까 그래도 여름 휴가 비용이 안 나왔으니까 이걸로 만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긴 11월에 저희가 여행을 가긴 하는데 그동안에 열심히 또 모으면 되니까요.
이제 방학이 이번 주면 다들 끝나시죠? 이제 마지막 불꽃을 태울 시간입니다. <laughs> 저희 아이는 다음 주 화요일에 개학을 합니다. 드디어. 그래서 이번 주 주말까지 마지막 불꽃을 활활 틔우며 식비와 외식비를 불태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그럼 안녕.